자, 이번 시간에는요, 어, FAT 일 급 제오십육 회, 어, 이론 문제부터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론 문제를 풀도록 할게요. 자, 일 번 문제부터 보겠습니다. 어, 다음 중 손익계산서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찾으래요. 손익계산서는 일정 기간 동안, 맞죠? 경영성과 또는 재무성과 정보를 제공한다. 예, 아주 설명 잘하고 있네요. 그다음에 두 번째는 기업의 현금 흐름과 수익 창출 능력을 예측하는데 유용한 정보를 제공한다. 요 두 번째 문장도 얘가 손익계산서를 설명하는 말이라고, 어, 기억해 두시면 되겠고요. 세 번째, 판관비와 관리비는 상품 용역 등의 판매 활동과, 어, 기업의 관리 활동에서 발생하는 비용으로 매출원가에 속하지 아니하는 모든 영업비용을 뜻한다. 지금 이, 어, 문제도, 아, 세 번째 보기도, 예, 아주 정확하게 판관비라는 것을 설명 잘 하고 있네요. 자, 그 다음에 사 번에 수익과 비용은 각각 순액, 순액이 아니라 우린 총액주의라는 얘기 많이 했었잖아요. 그래서 우리 재무회계는 총액주의이기 때문에 순액이라는 말 나오면 무조건 틀린 거라고 보시면 거의, 어, 틀-, 틀리지 않을 거예요. 그래서 여기 해당되는 답은, 예, 사 번이 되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문제는 상품, 어, 시월에 상품 재고장인데 재고자산 평가할 때 선입 선출법을 적용해서 시월 말 재고자산을, 어, 계산해 달라고 하네요. 뭐 이거 해봤던 거니까, 어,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여기는 뭐가 위주가 되냐면 여기 시월 이십일일 날 매출 한 걸 따져야 되겠죠. 매출한 거는 이백오십 개. 그럼 선입 선출법이니까 여기 백오십 개는 다 팔렸을 거고, 그다음에 여기 삼백 개 중에서 백 개가 팔렸으니까 여기 남아있는 거는 이백 개가 지금 남아있겠네요. 이백 개가, 음, 천, 한 개당 천사백 원이니 두 개 합치면은 얼마가 되겠습니까? 이십팔만 원 되-, 되나요? 이십팔만 원 이렇게 될 거고, 그 다음에 여기 시월 이십구일 날 새로 사갖고 왔던 건 손도 안 댔으니까 그대로 다 남아있겠네요. 그래서 이백 개, 어, 천삼백 원짜리 남아있다고 하니까 여기 이십육만 원이 될라나요? 이십육만 원 이렇게 하게 되면 합쳐서 오십이만 원이 답이 되겠네요. 그래서 이번에 답은 오십이만 원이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. 그래서 답은 오십이만 원. <laughs> 세 번째, 단기 매매증권에 대한 설명이죠. 단기 매매증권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, 자, 단기 매매증권은 단기 매매 차익을 목적으로 취득하며 시장성 유무와는 무관하다. 무, 유, 무, 무관하지 않죠. 시장성 사고 싶을 때 사야 되고 팔고 싶을 때 팔아야 되니 시장성 유무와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단 말이죠. 또 일단은 일 번이 틀렸어요.
두 번째, 단기매매증권의 취득과 관련된 부대비용, 여기 단기 비용으로 처리한다. 아까도 써드렸지만은 이 수수료 비용이라고 쓴다고 말씀드렸죠. 수수료 비용이라고 쓰고 이 수수료 비용은 영업과 관련이 없는 영업 외 비용이라는 것까지도 기억해 두시고요. 세 번째, 단기 매매 증권은 기말에 공정가치로 평가한다. 어, 매번 기말에 우리 공정가치로 평가했었어요. 네 번째, 단기 매매 증권 평가손익은 단기 손익으로 인식한다. 단기 매매 증권 평가손익, 처분손익, 그다음에 매도가능증권 처분손익, 얘네들은 다 손익계산서에 단기 손익계정이고 뭐만 매도가능증권의 평가손익만 자본계정이라는 거 다시 한번 기억해 두시라고 얘기해드려요. 매도가능증권 평가 손익은 자본계정이에요. 자본의 어디? 기타 포괄 손익 누구에게 있는 계정이다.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 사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재무상태표가 나와 있어요. 재무상태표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랬는데요. 어, 일 번에 유동자산은 칠십오만 원이다. 유동자산은 여러분이 뭐 여러 번 얘기했지만 유동, 비유동 구분할 줄 아셔야 되겠죠. 자, 여기에서부터 현금 및 현금성 자산과 매출채권, 얘는 당좌자산이고 여기 상품은 재고자산이고 요 두 개, 음, 합친 금액이 유동자산이죠. 어, 유동자산은 요거 두 개 합치니까 금액이 백십오만 원이 되겠네요. 그럼 유동자산 얘는 틀렸네요. 그죠? 일 번이 답이네요. 그러면 음, 사 번에 일 번이 답이 될 것이고, 여러분이 계정을 암기하고 계시면 이런 거야 금방 구분할 수 있으시겠지만, 그 다음에 여기 투자자산, 투자자산은 얘가 투자부동산이 투자자산이고 건물은 유형자산이고, 이런 걸 이렇게 구분하실 수 있으셔야 된다는 얘기예요. 투자자산은 십만 원 맞고요. 그 다음에 비유동부채, 비유동부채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비유동부채죠. 제가 비유동부채로 써드렸던 거 세 가지 써드렸었는데 장기 차입금, 그 다음에 사채도 써드렸어요. 사채는 회사에서 발행한 회사채를 얘기한다고 얘기해드렸고요. 그 다음에 퇴직급여 충당부채가 대표적인 비유동부채예요 라고 얘기해드렸었죠. 자본, 자본은 요 두 가지 다 합친 금액이겠죠. 음, 이십오만 원. 그래서 틀린 답은, 어, 일 번이 틀렸다고 얘기해드린 것입니다.
자, 그렇게 됐고요. 그 다음에 오 번 문제를 볼게요. 오 번 문제는, 음, 도매업을 영위하는 항공의 비용 계정 항목에 관한 설명이래요. 가, 나에 해당되는 계정 과목이 뭔, 뭔가요? 물었어요. 어, 매출채권 대손에 대비해서 대손충당금 설정할 때 반영하는 비용 계정 과목이다. 매출채권이면, 어, 대손 났을 때 비용 계정 대손상각비 쓰죠. 그래서 대손상각비 두 개 중에 하나일 것이고요. 단기 대여금은 기타 채권이에요. 기타 채권에 대해서도 대손 충당금을 설정하게 되면 그 계정 과목은 기타의 대손상각비이기 때문에 여기서 얘기하는 답은, 어, 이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설명을 해드렸고요. 자, 그 다음에 육 번 볼까요? 육 번에 기계장치 관련됐는데, 음, 이천이십이 년 유월 삼십일 기록될 유형자산의 처분 손익을 물어보고 있습니다. 육 개월 지났네요. 자, 취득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, 취득원가는 오백만 원, 감가상각 누계액은 이백만 원. 어, 자, 그렇게 됐죠? 자, 그럼 요거 한번 표시를 해볼게요. 이천이십일 년에서, 음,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 날 취득원가는 오백만 원. 이때 감가상각 누계액은 이백만 원. 그러면 장부가액은 삼백만 원이 나오겠죠? 자, 삼백만 원이 나왔는데 지금 여기 유월 삼십일 날 이천이십이 년 유월 삼십일 날 매각을 하고 있어요. 이천이십이 년 유월 삼십일이면 육 개월을 사용했다는 얘기인데 감가상각비는 지금 여기 내용연수가 오 년이죠. 연간 백만 원이에요. 잔존가치 없기 때문에. 그러면은 육 개월이니까 일 년에 백만 원인데 육 개월 사용했으면 오십만 원이 되겠죠. 그래서 오십만 원이 감가상각 누계액에 더 포함이 돼서 지금 이 시점에서의 장부가액은 얼마짜리였었느냐면 이백오십만 원을 빼면 여기 이백오십만 원이 장부가액이 된다는 얘기죠. 근데 얘를 갖다가 얼마에 팔고 있대요? 이백삼십만 원에 이렇게 팔고 있다고 하니 우리 장부가액보다 이십만 원 더 싸게 팔고 있죠. 그래서 유형자산 처분 손실이 얼마가 날까? 이십만 원이 난다. 그래서 답은 유형자산 처분 손실 이십만 원, 육 번에 일 번이 이렇게 답이 된다는 얘기예요.
이런 형태의 문제 많이 보시게 될 거예요. 어. 자, 제가 써드린 거 참고해서 잘 보시고, 자, 그 다음에 칠 번 문제도 볼까요? 어, 보험료 지급과 관련된 자료라고 되어 있네요. 기말에 항공이 수행할 결산 정리분개로 옳은 것은 보험료 당연히 월할 계산하겠죠. 자, 또, 어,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일일에 보험계약 체결 후 일 년분 보험료 백이십만 원 지급했다고 나왔어요. 그리고 이 시월 일일 날 회계 처리는 이렇게 해놨다고 얘기했는데, 지금 얘는 가입하는 시점에서 비용으로 처리를 했으니 얘는 비용처리법으로 기록한 것이네요. 그죠? 어, 시월 일일 날, 어, 얘는 음, 비용 처리법으로 기록을 했는데, 자, 시-, 시월 일일 날 가입을 했으니 <clears throat> 지금, 어, 올해 손익계산서에는 지금 얼마만 비용으로 반영이 돼야 되겠습니까? 삼십만 원만 반영이 돼야 되죠. 근데 여기 지금 얼마가 있어요? 백이십만 원이 있으니까 내년치에 해당되는 거 금액은 빼줘야겠죠. 소멸시킵니다. 대변에 <clears throat> 보험료 얼마? 내년 거에 해당되는 구십만 원을 소멸시키고, 얘 내년 거 미리 내, 낸 것을 우리 뭐라고 쓰기로 했었어요? 차변에 음, 선급 비용이라고 이렇게 쓰기로 했었죠. 그래서 구십만 원, 음, 이렇게 쓰시게 되면, 음, 해당되는, 음, 분개는, 어, 밑에 삼 번이 답이 되겠네요. 자, 얘는 손익의 이연이라고, 음, 보는 거고요. 자, 팔 번 문제부터는 부가가치세 문제네요. 부가가치세법상 사업자 등록에 대해서 잘못 설명한 사람은 누군가요? 라고 물어봤어요. 국가와 지방자치단체는 부가가치세법상 사업자에 해당된다 그랬어요. 해당되지 않는다 그랬어요. 부가세법에서는 국가도 지방자치단체도 다 사업자에 해당됩니다. 그래서, 어, 일 번 얘기는 틀렸고요. 어, 일시적 우발적으로 재화 또는 용역을 공급하는 자는, 어, 등록 의무가 없다. 일시적 우발적으로 재화를, 재화를 동사, 독립한, 공급한다는 뜻은 지금 사업자가 아니란 뜻이죠. 제가 지난번에 설명해 드릴 때 당근마켓에 그 제공하는 거 그런 경우를 얘기를 했어요. 계속적으로 반복적으로 그 공급할 때, 어, 그때 사업자가 될 수 있는 조건이 해당된다고 말씀을 드렸었죠. 그래서 여기는 맞습니다. 사업자 등록 의무 없고요. 사업자의 사망으로 상속이 개시될 경우에 폐업으로 보지 않고 사업자 등록증의 정정사유로 본다.
상속이 되면 이분 돌아가셨죠? 대표성의 논란이 있을 수 없기 때문에 그냥 어, 사업자 등록의 정정 사유로 봐줍니다. 그래서 다른 건 다 손대지 않고 대표자만 음, 바꾸면 되는데, 만약에 증여일 때, 증여일 때는 얘는 폐업 사유라고 얘기해드렸죠. 그래서 폐업을 하고 새로 받는 그 증여받은 사람의 사업자로 다시 신규 등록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 했었어요. 자, 그 다음에 은주는 뭐라 그랬냐. 관할 세무서장은 사업자가 사업자 등록을 신청하지 않은 경우 직권 등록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미수나 효종이 은주 다 정확하게 말 잘했고요. 현지가 어, 잘못 얘기했으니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어, 또 나왔네. 자, 부가가치세 공급 시기에 대해서 물어보고 있어요. 음, 지난 시간에도 얘기할 때 여기 뭐라 그랬었느냐면, 어, 현금, 그 다음에 외상, 그 다음에 할부, 얘네들은 기본적으로 인, 움직일 수 있는 동산인 경우에 인도할 때가 공급 시기예요. 또는 부동산인 경우에는 이용 가능하게 된 때, 이용 가능하게 된 때. 자, 그래서 여기 지금 보시게 되면 재화 중에서 현금 판매는 인도될 때, 외상 판매도 인도될 때, 그러면 요건 틀렸죠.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지금 팔 번 문제, 아니 구 번 문제에서는 어, 이 번이 답이 되는 것이고요. 장기 할부 판매는 대가의 각 바-, 부분을 받기로 한 때, 요거는 뭘 얘기한다 그랬어요? 음, 얘는 계약서에 다 기록돼 있다 그랬죠? 계약서에 날짜도 금액도 다 기록돼 있는 그 말을 표현할 때 공급 시기가 언제냐고 물어보면 대가의 각 부분을 받기로 한 때라고 이런 말로 표현을 하고 있어요. 내국 물품을 외국으로 수출할 때 선적일이라고 했던 거, 이거는 전 오십오 회 문제하고 똑같네요. 그죠? 부가세 문제. 자, 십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자료를 토대로 도매업을 영위하는 도매업을 영위하는 항공에 공제받을 수 있는 매입세액을 또 물어보고 있네요. 이거 뭐 잘못된 거 아니에요? 오십육 회 문제가 어떻게 이렇게 똑같을 수가 있어? 그죠? 자, 여기 아까 얘기했던 거 트럭 구입 관련 매입세액 오백만 원 공제받을 수 있다 그랬고요. 건물에 대한 매입세액도 공제받을 수 있어서, 어, 구백만 원이라고 그랬었죠. 답은 삼 번이 되겠고, 거래처 접대와 관련된 매입세액은 불공사항이므로 매입세액, 어, 공제받을 수 없습니다. 그래서 삼 번이 답이 된다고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는 거죠. 자, 이렇게 해서 열 가지의 이론 문제 한번 풀어보셨습니다. 오십육 회 이걸로 마무리를 해드릴게요.